설날 앞두고 주에서 나오신 교우들 사랑하고 축복하고요. 이번 설 명절을 통하여서 또 각 가정 가운데 주님 주시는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비유를 목사하고 나누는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정말 잘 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다른 수단이나 방법을 통하지 않고도 얼마든지 말씀을 잘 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천국에 대해서 소개할 때는 특별히 비유를 사용하셨습니다. 오늘 네 번째 비유에서도 함께 나누겠지만 예수님께서 천국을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는 제자들에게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깨닫게 하시려고 비유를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깨달아야 이 새로운 신앙의 세계에 들어갈 수 있고, 또 하나님 나라를 깨달아야 우리가 우리의 아집과 지식과 경험을 뛰어넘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를 비유로 깨닫기를 간절히 원하셨습니다. 어, 여러분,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된 것은 깨달음의 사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사도가 되기 이전에 어, 교회를 핍박하던 자였습니다. 십자가 달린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였습니까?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로 생각하였습니다. 갈라디아 삼 장에서 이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을 보게 되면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바울도 이 율법의 기준에 따라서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로 생각하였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교회 또 성도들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멸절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다메섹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을 체포하는 가는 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왜 너는 나를 핍박하느냐? 이 사건이, 이 깨달음의 사건이 십자가 달린 예수님을 새롭게 바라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제자 아나니아의 도움을 받아서 다메섹에서 만남을 갖지 않습니까? 이 아나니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고, 또 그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바울 사도를 안수하게 될 때 성령의 그 임하게서 그의 눈에서 이 가시 같은 것이 떨어져 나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율법과 지식과 경험의 비늘이 눈에 끼어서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였습니다. 내 생각과 내 경험을 가지고서 주를 바라보았는데 이 깨달음의 사건을 통해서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새롭게 거듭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자 루터도 그렇습니다. 그는 청년 시절 비오는 날에 친구가 벼락에 맞아 죽는 사건을 경험하였습니다. 만약 이런 일이 내 주변에서 일어났다면 얼마나 놀랄까요?
루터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놀랐고 무엇보다도 루터는 하나님을 무섭게 느껴졌습니다. 나를 진노하신 하나님, 나를 심판하신 하나님, 나의 죄를 보면서 그냥 지나가지 아니하시고 나를 심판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본래는 법을 공부하고 판사가 되려고 했지만 인생의 행로를 바꾸게 되었습니다. 신학을 공부하게 되었고 수도원에서 수도를 하면서 이 죄의 무게를 이겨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수행을 하면 할수록 자신의 죄가 가벼워지는 것이 아니라 더 무겁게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청년 시절에 하나님의 진노 또 하나님의 심판을 아주 무섭게 바라보았습니다. 루터는 수도원에서 이제 말씀을 읽고 연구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새롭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루터는 수행을 통하여서, 고행을 통하여서 자신이 구원에 이르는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전혀 달랐습니다. 주님의 뜻은 믿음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놀라운 깨달음을 로마서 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 썼지 않았습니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려주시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세계를 깨닫고 하나님 나라를 새롭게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따라서 비유는 하나의 렌즈라고 할 수 있겠고요, 하나의 안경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렌즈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새롭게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바르게 인식하려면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우린 사람이기 때문에 늘 자기중심적입니다. 은혜를 받을 때는 변하지만은 은혜를 받고 시간이 지나면 계속해서 자기중심적으로 움츠러들지 않습니까? 자신의 생각, 지식, 경험을 고집하려고 하고요, 우리의 방식으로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고 내 생각으로 하나님의 생각을 고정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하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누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생각을 고집하면, 우리가 새롭게 변하지 않으면, 새로운 깨달음을 얻지 못하면은 우리 하나님 나라를 바르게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눈에서 비늘이 벗겨지듯이 새로운 지평이 열리게 될 때, 깨달음의 그 지평이 달라지게 될 때, 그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 이러한 사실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내가 몰랐는데 어떤 사실을 통하여서, 경험을 통하여서, 독서를 통하여서 새롭게 깨닫게 될 때 우리가 고백하지 않습니까? 아하, 아 그렇구나. 지금까지 몰랐는데 새롭게 이해하게 될 때 우리는 탄성을 터뜨리지 않습니까? 아하. 이런 경험할 때 지금까지 몰랐던 모든 것들이 다 이해가 되죠. 전후 맥락, 인간관계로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를 우리가 종합적으로 다 이해하는 그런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가 비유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세계를 새롭게 이해하는 기쁨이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비유는 밭에 감추인 보화와 그리고 좋은 진주를 구하는 상인의 비유입니다. 이 두 비유는 쌍둥이와 같습니다. 형제 자매와 같습니다. 그래서 같은 주제를 서로 돕고 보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눴던 비유가 생각이 나시나요? 지난주에도 두 개의 비유를 같이 나누었는데 겨자씨 비유와 누룩 비유를 나누었습니다. 서로 다른 비유이지만 같은 주제를 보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겨자씨 비유는 하나님 나라의 외적인 성장을 강조하고 있다고 한다면, 누룩의 비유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내적인 성장과 질적인 변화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누는 밭에 감추인 보화와 좋은 진주를 구하는 상인 비유도 그렇습니다. 서로 보완하고 또 서로 보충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 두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바라보면서 어떻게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먼저 예수님은 천국을 밭에 숨겨진 보화에 비유하고 있는데 우리 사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을 것입니다. 예수님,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 나라는 무엇에 비교할 수 있을까요? 그때 예수님께서 천국을 밭에 감추인 보화에 비유하였습니다. 우리에게는 친숙한 비유가 아니죠. 우리는 밭에 보화를 감추는 그런 문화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 돈이 생기면 땅에 숨겨두시나요? 비닐에 싸가지고? 아마 그런 사람 없을 겁니다. 지금은 그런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아마 고대 시대에는 이런 일이 종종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때는 보화를 숨길 만한 곳이 마땅치 않았습니다. 전쟁이 일어나고 도둑이 있고 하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곳은 어디였을까? 많은 사람들이 땅속이라 생각해서 땅속에 자신의 보물이나 또한 금전을 숨겨두곤 하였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주인이 그것을 까먹거나 또 별세하게 <laughs> 되었습니다. 그 위에 주인이 없는 돈이 된 것이죠. 나중에 오랜 시간 이후에 그 땅에서 큰 보물이나 금전을 발견해서 큰 부를 횡재하는 그런 일들이 종종 있었던 모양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고대 시대의 그 문화를 배경으로 오늘 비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비유를 들을 때 제자들은 눈이 번쩍 뜨였을 것입니다. 아, 천국이 그런 것이야. 천국이 그런 것이야 하면서 눈이 번쩍 뜨였을 것입니다. 그럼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는 천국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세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 나라는 은밀하게 숨겨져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천국은 무엇과 같다 하였습니까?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하나님 나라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이질 않습니다. 숨겨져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다 말씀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발견만 한다면 어떻습니까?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그 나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천국을 자꾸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기 때문에 찾는 자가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둘째, 하나님 나라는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놀라운 가치가 있습니다. 아주 크고 놀랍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보화에 비교하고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가장 귀하게 여겼던 보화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보화의 가치를 어떻게 표현하였습니까? 이것을 발견한 사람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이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것을 차지하려고 하였습니다. 이 보화가 숨겨진 그 밭을 사려고 하였습니다. 그만큼 이 보화는 그 사람에게 가장 큰 가치를 가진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린 천국을 이야기해도 별로 마음이 들뜨질 않습니다. 천국의 실체를 잘 모르기 때문이죠. 그러나 내가 가장 소유하고 싶은 것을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주어졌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늘 날듯이 기뻐할 것입니다. 여러분, 수험생이 자기가 갖고 싶은 대학에 들어갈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게 되었다고 한다면 그 기회를 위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투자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청춘 남녀가 자신이 좋아하는 그 배우자와 함께 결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고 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기회를 날려버릴까요? 그 기회를 붙잡혀서 최선을 다하지 않겠습니까? 요즘 우리 청년들이 취업하기가 정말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내가 정말 일하고 싶은 그런 회사에 들어갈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었다고 한다면 그거 날려버릴까요? 최선을 다해서 그것을 가지고 가지 않겠습니까? 천국이 이와 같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 존재 모든 것을 다 바치고 희생해도 아깝지 않은 그런 최고의 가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천국을 그런 보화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천국을 알고 이해되는 매우 중요한 이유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셋째, 하나님 나라는 우리 일상에서 찾아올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은 멀리 있을까요? 하늘에 있습니까? 천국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가까이서 찾을 수 있습니다. 주님은 천국을 밭에 감추인 보화 같다고 하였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그 밭은 어떤 곳인가요? 이 농부가 일하는 삶의 자리입니다. 삶의 현장. 그 삶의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찾기 위해서 산으로 들어가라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아니면 인적이 드문 신령한 기도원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숨겨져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일하고 있는 밭과 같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 숨겨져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곰곰이 묵상해 보게 되면 천국은 어디 있습니까? 천국은 우리 가정에 있습니다.
또 천국은 우리 일터에 있고요. 또 천국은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 감사하게도 멀리서 하나님 나라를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가까운 곳에서 우리 삶의 반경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선물로 주어진 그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잠시 밭에 감추인 보화를 세 가지로 살펴보았는데요. 이 비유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충분히 하나님 나라를 찾고 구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치가 큰 보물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찾아야 됩니다. 근데 주님은 그 보물이 어디에 있다고 하였습니까? 만일 이 보물이 멀리 있다고 한다면 사정이 안 되는 사람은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건강하지 못한 사람, 나이가 드신 분들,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는 분들은 이 나라를 말씀해도 소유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나 찾고 차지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천국은 노력하는 자에게, 찾는 자에게 주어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찾고 구하기만 하면 그 나라를 차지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다고 주님은 약속하십니다. 그러니 얼마나 좋은 기회인가요? 모든 사람에게 이 천국이 동일하게 동일하게 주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이 보물을 발견한 사람, 천국을 발견한 사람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어떤 성서학자들, 신학자들은 이 밭에 감추인 보화를 이야기하면서 도덕적인 문제를 거론하곤 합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의 그 행동이 도덕적이지 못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 돈이 아닌 다른 보물을 발견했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신고해야 되죠. 주인에게 보고하든지 아니면 정부 관청에 이 보물을 관리하는 곳에 신청해, 신고해야 되는데 그는 그렇게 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몰래 찾아가는 거, 하나님 나라가 그런 것인가 하면서 의구심을 갖는 그런 학자들도 있습니다. 현대적인 관행에서 바라보게 되면 이 비유는 약간 문제가 있다고 볼 수 있지만 또 예수님께서 마치 이상한 분으로 생각하면서 비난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비유에서 강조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예수님께서 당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이 보물을 찾는 그러한, 그러한 문화를 배경으로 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가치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구하더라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전혀 아깝지 않은 완벽한 그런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비유에 나오는 농부가 보물이 감춰진 밭을 사고 어떤 표정을 지었을까요? 여러분이 이런 보물을 차지했다고 한다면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팔았습니다. 아, 이제 내가 이것을 가질 수가 있구나. 그러나서 어떤 표정을 지었을까요? 후회하는 표정을 지었을까요? 내가 잘하는 것일까? 혹시 이거 사서 망하는 거 아닌가? 이런 표정을 지었을까요?
여러분, 본문 사십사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도-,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기뻐하며 돌아가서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그 나라를 발견한 순간 가장 크게 기뻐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을 발견한 사람의 모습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이 나라를 발견하게 되면 이 사람과 같이 크게 기뻐하며 감사하게 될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은 천국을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장사, 진주 장사 비유는 천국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천국의 어떤 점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조금 전에 나눴던 밭에 감추인 보화와 어떤 차이가 있나요? 진주 장사 비유는 천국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데 우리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좋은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아멘. 네, 이 비유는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어떤 사실을 주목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까? 이 비유에서 주님이 강조하는 것은 앞의 비유와는 달리 좋은 진주가 아니라 바로 이 좋은 진주를 구하는 상인입니다. 최상급 진주를 바라보는 이 진주 장사의 자세와 태도입니다. 이 진주 장사는 좋은 진주를 발견하자 어떻게 하였습니까? 감탄만 하였습니까? 부러워만 하였습니까? 어, 나 이거 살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하지? 그렇게 하였습니까? 그는 이 진주를 구입하려고 마음먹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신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그러나서 이 진주를 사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이 비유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정말 참된 가치를 발견한 사람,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가치를 발견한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가만히 있질 않죠. 어떤 방법과 경고를 통해서라도 그것을 차지하려고 합니다. 소유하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나의 삶과 바꿀 수 있는, 나의 삶보다 더 큰 것이기 때문에 나의 모든 것을 들여도 전혀 아깝지 않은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적에 이제 학기 말 이제 논문을 쓰게 되었는데 중요한 자료를 알게 되었는데 제가 다닌 학교 도서관에는 없었습니다. 예일대학에 있었는데 그 논문을 복사본을 빌려오는 값이 얼마냐면 사십오 불이었습니다. 우리 돈으로 치면 한 육만 원 돈. 가난한 유학생에는 큰 돈이었지만 그러나 그 논문이 굉장히 중요한 논문이기 때문에 아깝지 않게 지불하고 그 논문을 또 구입해서 또 읽고 이 논문을 썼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무리 내게 비싸다 할지라도 그것이 내게 소중하다고 한다면 우리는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그 값을 넉넉히 치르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발견한 사람은 그것을 얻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전 전체를 기꺼이 바치죠. 다른 사람들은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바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천국을 발견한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이 세상은 알지 못하지만 내게 가장 소중한 것이기에 나의 모든 것을 아까워하지 않고 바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면서 제자들, 제자로 초대를 하였습니다. 그렇죠. 갈릴리 어부였던 제자들이 무엇을 알았겠습니까? 그들이 무엇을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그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어떻게 행동하였습니까? 놀랍게 반응하였습니다. 마태복음 사십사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야고보와 요한도 이렇게 하였습니다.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것이 천국을 발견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제자들이 바로 좋은 친구를 발견한 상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발견하고 자신의 인생을 걸었습니다. 세상적인 말로 말하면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에 자신의 모든 것을 올인하였습니다. 배와 그물을 버렸고요. 육신의 아버지도 돌보질 못하였습니다. 그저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예수의 제자로 걸어나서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는 두 비유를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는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가치를 강조하고 있고요. 그리고 좋은 진주를 구하였던 이 장사의 비유는, 상인의 비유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천국 백성의 삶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비유는 이 천국에 대해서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귀한 나라, 또 그 나라를 소유하게 살려가는 천국 백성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누구에게 들려주셨을까요? 왜 그들에게 이 비유를 가르쳤을까요? 왜 오늘 우리에게도 이 비유를 다시 듣게 하시고 또 묵상하게 하셨겠습니까? 우리 시대는 워낙 세상이 화려해서 하나님이 보이질 않습니다. 세상이 천국보다 더 좋아 보이질 않습니까? 사람들은 세상을 천국처럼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분당이 개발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갔고 그곳이 잘 계획된 도시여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했죠. 분당은 천당이 아니라 오백 당 정도 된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어디 분당을 천국에 비유할 수 있을까요? 그만큼 세상살이가 좋다고 하는 것을 반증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세상을 살면서 천국을 위해서 투자하기를 주저합니다. 어떤 사람은 절반만 투자하지 않습니까? 복음서에서 부자 청년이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했을 때 그는 어떻게 하였습니까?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이 부자 청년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 당시에 많은 사람이 주님 따르기를 주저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영광의 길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이었고 고난과 또 핍박의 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과 같이 세상의 화려함을 누리는 그런 길이 아니라 고난과 박해를 받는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쉽게 주님을 따라 나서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도 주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겠다고 하셨을 때 적극 지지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반대하고 저항하고 주님을 꾸짖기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이런 우리의 모습을 보셔 주님께서는 비유를 다시 들려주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세계를 깨닫지 못한 많은 사람들에게 그 나라가 어떠한 곳인지, 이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곳이고, 그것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기쁘게 주님을 따라갈 수 있다고 주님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초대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무엇으로 위로를 받고 무엇으로 만족을 얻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만나고 깨닫게 될 때 우리의 삶이 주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또 주를 위해 살아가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고 이렇게 노래하였습니다. 그의 삶은 선교적인 삶, 선교의 삶으로 만신창이가 되지 않았습니까? 두드려 맞기도 하고 사람들한테 욕도 얻어듣고 감옥에 매인 맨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그 나라를 살아가면서 아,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인데요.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여러분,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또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교회와 성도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함께 기도하게 될 때 바울 사도처럼 천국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얻기 위해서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영원하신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주를 위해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삶이 주 안에서 새롭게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또 교회가 지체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런 어려운 삶의 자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새해 우리 안에 감추어진 하나님 나라를 새롭게 발견하고 깨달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진주장사처럼 천국을 위해서 기뻐하며 달려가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하나님 나라를 새롭게 바라보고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가치와 풍성함을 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나라를 얻고 누리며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게 될 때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오로지 주님만을 생각하고 주님의 뜻을 찾고 구하는 시간이 되게 하셔서 주님께는 큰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큰 기쁨과 감사가 넘치길 간절히 바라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